네, 오늘도 우리가 찬양과 경배로 주님께 나아가기 원하는데요. 어, 특별히 우리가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찬양을 드리면서 주님께 나아가겠는데요. 이 몸의 소망 무엇입니까? 우리 주 예수뿐이다. 정답입니다. 우리의 몸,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의 소망은 오직 예수뿐입니다. 왜냐하면은 결국 우리는 육십 년, 칠십 년, 뭐 그래요, 건강해서 팔십 년, 구십 년 살다가 한 번은 반드시 죽습니다. 왜 죽는지 아십니까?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아담이 죄를 범했고 그 아담의 죄를 가지고 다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한번 그 죄로 인하여 죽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성경에 말하기를 그 다음에는 이 땅에서 지은 죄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원한 불구덩이에 들어가서 영원한 고통 가운데서 영원히 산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소망이라는 것들은 진정한 소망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이런 죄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영원한 불지옥에 떨어진 우리들을 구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왜 이 몸의 소망이, 우리 인생의 소망이 예수냐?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땅에 이천 년에 오셔서 죄를 알지 못하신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거든요. 그리고 우리 죄를 다 처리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 죄 용서하시고 영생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죽어도 다시 살게 하셔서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담한 죄인 된 자들, 영원한 불지옥에 떨 수밖에 없는 인생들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소망인 겁니다. 그 예수를 믿을 때 죄 사함 받고 영생 얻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그래서 죄 사함 받고 영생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제는 죽어도 다시 살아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입을 열어서 걱정 근심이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는 찬양해야 되는 것이죠. 이 시간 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무섭게 바람 부는 바 무섭게 바람 부는 물결이 높이 설렐 때 결이 높이 설 우리 주 크신 은혜 우리 주 크신 은혜 소망의 닻을 주리라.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 세상에 믿던 모든 것 세상에 믿던 끊어질 그날 되어도 끊어질 그날 구주의 언약 믿사와 구주의 언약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바라던 천국 올라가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 어렵게 앞에 보여 어렵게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성경에 보게 되면 예수님은 또한 우리의 구원자요 우리의 소망이요 피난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피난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정말 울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고 땅이 꺼져라 걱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그런 것들에 둘러싸여 가지고 막 숨도 쉬기 어려울 정도의 그런 정도에 지금 빠져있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 성경에 보게 되면은 이런 모든 위기에서 오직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근데 믿는 우리들에게는 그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우리 안에 계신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우리 주위의 어떤 어려움에 너무 우리가 눌릴 필요가 없어요. 어려움이 짙으면 짙을수록 그 어려움에서 우리를 능히 구원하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돼요. 예수님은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오셨어요. 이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 돼요. 꼭 그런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가 구원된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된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걸 다 알게 하시면서 이 모든 걸 합력하여 선으로 인도하는 것을 알게 하세요. 하나님의 이 모든 것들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 지금 되어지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해되는 상황도 있고 이해되지 않는 상황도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일지라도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있는데요. 하나 성령께서는 그 사실을 알려주면서 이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니까 조금도 염려하지 말고 변함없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그 예수를 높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걸 그래서 그 주님께 맡기고 이제 이분의 인도함을 따라가면은 어떤 상황을 맞이해도 우리 마음에 주님이 주신 평강이 주장이 돼요. 그래서 그 평안 가운데 말하고 일하고 행하면 되는 거예요. 늘 말하지만 그러므로 믿는 자들에게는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들, 이런 모든 어려움들이 이제 우리가 평안하게 걸어가는 보도블록밖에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장애물이 없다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 심령이 정말 주님께 정복되어가지고 정말 평안 가운데서 주님의 이끌림 따라 간다면요, 더 이상 문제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럼 우리 생각에는 이런 모든 문제 해결되면 마음 평안할 것 같습니까? 아니거든요. 지금 내가 이 문제 때문에 죽겠다고 그러지만은 이 문제가 아닌 사람도 봐봐요. 그럼 거기서 그분들은 뭐 잘 지냅니까? 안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속이는 거예요. 이 문제 때문에 내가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이 문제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라 죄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분리된 거예요. 하나님과 분리되었기 때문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괴로운 거예요, 마음이. 이 문제 때문에 괴로운 게 아니라. 그래서 모든 사람은 예수를 일단 믿어야 돼요. 예수님 안 믿으면 절대로 평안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평안한 사, 상황을 찾아가보세요. 절대 평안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우리 안에 그 주님이 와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님의 음성만 따라가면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믿는 자들일지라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 어려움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이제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따라 행하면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정말 우리의 구원될 뿐만 아니라 아주 우리 안에 오셔 어떤 상황에도 마음이 평안한 가운데서 진리를 인도하시는 그 피난처 되신 그 예수님을 또 기억하면서 이 시간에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피난처 예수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하늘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이방이 떠들고 이방이 나라들 모여서 나라들 뭐 진노하라 진노 우리 주 목소리 우리 주 뭐 한 번만 바라면 한 번만 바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천하의 모든 것 싹 망하게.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 피난처요 피난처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 할렐루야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괴로움이 시 환난이 극하나 환난이 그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